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같이 있을 때 가장 나답게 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돼.
어.
나 혼자 있을 때 하는 것처럼.
네, 이제 이 차를 오려고 지금 이 차 왔고, 타조 말고 군부대 우리 대위님 네, 만나서 이제 여기 있는 일본식 일본식 술집을 가서 맥주를 한잔 하려고 합니다. 아, 그 자리가 네 명 자리가 없어가지고 어, 지금 다른 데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할맥이 익산에서 탄생한 브랜드거든요. 원래 여기 익산역 앞에 엘베강이라는 술집에 손자의 친구분이 창업을 한 거죠. 그래서 천육백 원에 매각을 하고 탄생한 브랜드 역전할머니 맥주, 여기 가보겠습니다. 익산에 어, 역전할머니 맥주를 왔습니다. 아, 뭐 한번 오징어입 안 먹냐? 오징어입 먹어야지 여기 오면.
오징어 입하고 이거 먹자.
그래. 어, 맥주 달라 그래, 얼음 맥주.
요즘 오징어 존나 비싼 거 알지?
아, 그래?
오징어 열 개에 씨발 십만 원이야 거의.
아.
오징어가 안 잡혀가지고 동해에서. 근데 오징어 이 먹는 나라 우리나라밖에 없지 않아? 그치? 그러니까 이걸 먹는
그러니까 이 오징어 입을, 그러니까 원래 엘베강에서 해가지고 이게 이 역전 할머니 때문에 퍼진 거야. 이게 원래 버리는 부위야.
전라도?
오징어를 손질할 때 있지. 오징어 입을 따로 다 버려.
이게 익산 최초라고 이게?
거의 그렇다고 봐도 되지.
어.
근데 역전 할머니 맥주 때문에 알게 된 거지.
그럼 내년 십이월에 이제 계급장을 가는 거야.
아, 그때까지가 소령 진이라고.
군생활을 제대로 안 해보는 새끼가 이제 다 모르는 거야.
너, 야, 너 아빠 군번이야.
근데 왜 소령 진도 몰라? 진, 진이 뭔지도 몰라. 너 내가 십일 년
너 근무만 쓰다 왔잖아. 어? 너 근무만 쓰다 왔잖아. 그냥 귀엽비.
그래, 나 기본적인 똑같아. 이십팔 살. 아, 이십팔 살?
이십팔 살 내가 뭔지 알아. 그래서 알아.
아, 고생 많이 했네.
아니야. 팔 년인데 뭐 고생한 거 없어.
아, 근데 그 얘네 사단이 좀 나가 껴가지고 사고가 많이 나.
어, 사고가 많았어. 사고가 많았어.
이제 이십팔 살에 해체됐어?
그지? 없지? 우리는 상관 없어, 이제.
이제 해체, 해체하고 있어.
음.
내년이면 없어져, 이제.
맞아, 없어진다 했었어. 나 그 얘기 들어서. 친구가 결혼에 대한 조언을 해준다고 해서 들어보려고요.
어쨌든 결혼하면, 결혼하고 나서 지금 엄청 행복해. 근데 결혼의 행복의 조건이 있어.
뭐야, 조건이 있겠지.
내가 생각하기에, 내가 생각하기에.
음.
그러니까 첫 번째로는 일단 이 여자가 어떤 사람인지 사계절을 다 만나봐야 돼.
맞아, 그건 중요해. 무조건 일 년 이상 만나봐야지.
두 번째로는 여자친구일 때 내 본 모습을 보여줄 수가 없잖아.
어.
내 본 모습을 보여주고 나서도 나로서 딱 그 만날 수 있는 그, 어어어 어, <clears throat> 실수라든지 내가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기 싫은 치부 같은 것도 알았을 때 딱 이게 나를 이해해줄 수 있는.
그러니까 온전히 나를 보여줬을 때 얘가 그래도 괜찮다. 어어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준영이로 따지면 준영이 엉덩이 종기 같은 걸.
아, 그치. 어.
어어어.
그렇지. 어, 그치, 그치. 아, 이거, 이거 진짜야. 진짜야. 나도 이게 다른 사람들한테 감히 말 못하는 그런 치부가 있는데, 어, 그거는 내 지금 와이프가 다 알아.
맞아, 있어. 그런 사람이. 음.
그거 알고도 이해를 해줘.
그거 오히려 감싸주는 거지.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같이 있을 때 가장 나답게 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돼.
어.
나 혼자 있을 때 하는 것처럼.
어, 진짜 친구가 되는 거지. 동반자가 되는 거지.
어, 아, 리얼 동반자가 맞는 거야.
어.
아, 행복해. 그런 행복감이 있는 거야. 마음고생, 몸고생 많다, 진짜.
새로운 친구가 한 명 추가돼가지고 또 한 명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유씨 인사하세요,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또 새로운 친구가 한 명 와가지고 이제 삼 차를 가려고 합니다. 욕을 많이 먹고 있어요 지금. 새로운 친구 한 명 추가했습니다. 이제 다섯 명이서 술을 먹으려고 해요.
강 대표님의 친한 절친한 친구 꽃집 청년입니다.
아, <laughs> <laughs> 고마웠, 고마웠어.
두 명 다 제대시켰어. 잘가.
아, 또 새로운 친구가 또 와가지고, 네, 인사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교회 친구예요.
또 이제 이제 한 여섯 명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같이 또 명절은 또 이런 거잖아요. 네, 이런 겁니다. <laughs> 진짜 막 요즘 막 끌려고 막. 우리 준영이랑 이제 준영이 집에 들어가려고 좀 취했습니다.